이번 시간에는 자, 수열의 극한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중에서 자, 이렇게 된 거 있죠. 자, 루트 자, n에 대한 2차식 빼기 루트 n에 대한 2차식으로 이루어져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이런 꼴 있죠. 자, 당연히 자, 루트 안은 0 이상을 만족해야겠죠. 됐죠? 자, 그 다음 루트 안이 자, 2차식으로 n에 대한 2차식, n에 대한 2차식이라서 저희 앞부분을 이렇게 할게요. An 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고요. 자, 뒷부분의 제곱근 안에는 a 다시 n 제곱 더하기 b 다시 n 더하기 c 다시로 이루어졌다. 자, 이렇게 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됐죠? 자, 요 밑줄 친 근호는 0 이상, 0 이상을 만족한다는 대전제 조건 아래에서 자, 요 부분을 수렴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수렴한다면 그 수렴값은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됐죠? 자, 그렇다면 먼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여기 앞부분에서 an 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 먼저 한번 생각해 보면 이 부분이 0 이상이 되려면 우리가 수평축, n축, 자, 수직축, y축에 대해서 자, 요 부분을 자, y 꼴로 둬가지고 포물선으로 생각한다면 자, 아래로 볼록 a가 양수일 때, 다음에 a가 음수일 때인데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니까, 그리고 n이 자연수고요. 자, 요런 꼴. 자, a가 음수가 되면 무한대로 가면 계속 음수로 내려가잖아. 따라서 a가 음수가 아니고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위로 올라가는 요형, 즉 a가 양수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또 하나 알 수가 있죠. 따라서 같은 원리에 의해서 자, 뒷부분에 있는 n에 대한 2차항의 계수 자, a 다시도 양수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전제 조건을 좀 깔아놓고요. 자, 지우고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렴 조건을 찾기 위해서 자, 요 부분을 분자로 해서 자, 분자의 유리화, 자, 소위 말해서 분자의 유리화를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분모에 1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분자 분모에 자, 위에 있는 루트 마이너스 루트 대신에 루트 플러스 루트를 곱하는 거죠. 따라서 분모가 자, 루트 an 제곱 더하기 bn 더하기 c 다음에 플러스 자, 루트 자, a 다시 n 제곱 더하기 b 다시 n 더하기 c 다시가 되겠다. 자, 그리고 분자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해서 자, 제곱항 1차항 자, 상수항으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a 다시의 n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b 다시의 n 더하기 c 마이너스 c 다시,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극한 오른쪽에 있는 분수식에서 분자 분모 n으로 나누어 줄게요. 자, 그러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 먼저 쓸까요? 자, 분모는 n제곱으로 들어가니까 a 더하기 n분의 b 더하기 n제곱분의 c 더하기 루트 a 다시 더하기 n분의 b 다시 더하기 n제곱분의 c 다시가 되겠죠. 자, 그리고 분자는 자, a 마이너스 a 다시에 n 더하기 b 마이너스 b 다시 더하기 자, n분의 c 마이너스 c 다시가 된다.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에 자, 요 부분이 제로로 가고 요 부분이 제로, 자, 요 부분이 제로, 자, 요 부분이 제로로 가죠. 자, 그리고 분자에서 자, 요 부분이 제로로 가겠죠. 됐나요? 자, 그리고 나서 자, 분자에 보니까 여기 n 1차식이 있는데 만약에 n이 무한대로 할 때 자, 요 부분이 a 마이너스 a 다시가 0이 아니고 살아있다면 자, 분모는 상수가 될 거고요. 분자가 n에 대한 1차식이 되어서 a 마이너스 a 다시가 양수 또는 음수 0이 아니라면 양수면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할 거고요. A 마이너스 a 다시가 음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지금 우리는 수렴 조건을 찾게 되니까 요 1차항이 사라져줬으면 좋겠거든. 따라서 a 마이너스 a 다시가 0이 되겠죠. 자, 따라서 a하고 a 다시가 같아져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양수라고 했죠. 따라서 이런 조건이 나오게 되고요. 따라서 분자의 n에 대한 1차 항도 제로로 가겠다. 따라서 남게 되는 부분은 자, 분모의 자, 루트 a하고 플러스 루트 a 다시인데 방금 a와 a 다시가 같잖아. 따라서 분모가 2 루트 a가 되고요. 다음에 분자는 자, b 마이너스 b 다시가 살아남게 되죠. 따라서 자, 수렴 조건은 자, 제 대전제 조건이 자, 앞에 있는 루트 안이 0 이상, 여기도 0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각각 제곱근 안에 n 2차항의 계수 a와 a-가 양수로서 같아야 하고요. 자, 그때 그 수렴값은 2 루트 a분의 b 마이너스 b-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지금 수열의 극한으로 했는데요. 만약에 이 부분을 자, x가 무한대로 가게 되고요. 자, n 대신에 x가 집어 들어가지게 되어도 마찬가지 원리에 의해서 결론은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함수의 극한인 거죠. 자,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고, 자, 우리 예제를 한번 자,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문제. 자, 두 상수 AB에 대하여 자, 다음 등식이 성립한대요. 극한값이 3으로 수렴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뭐 단 A는 마이너스 4 이상이다. 자, 이 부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자, 이 조건은 여기 제곱근 안이 0 이상을 만족한다 라는 사실에 의해서 조건을 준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따로, 따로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죠. 루트 4n 제곱 더하기 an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그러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러니까 자, b가 양수라는 조건이 나올 거고요. 억지로 루트 안으로 넣으면 자, b제곱 n제곱 되겠죠. 자, 이 부분에 자, 극한 되겠다. 됐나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극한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따라서 자, 우리가 루트 안에 1차, 2차 계수가 같아야 되잖아. 자, 4 이꼴 자, b제곱이거든. 따라서 b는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양수여야 되니까 b가 2가 나올 것이다. 자, 다음 그 수렴값은 자, 2 루트 a 루트 4분의 자, 앞부분에 b가 a고요. 뒷부분에 b는 제로가 되죠. 자, 따라서 4분의 a가 되고 그 값이 3이랍니다. 따라서 a 값은 12가 되겠죠. 따라서 a와 b 합은 12 더하기 2 해서 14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간단하죠? 자, 보니까 자, 2 루트 a가 1이고요. 분의 자, 앞에 b가 3이고요. 빼기 b-가 마이너스 1이네. 따라서 2분의 4 해서 자, 2가 정답이 되겠네. 간단하죠? 자, 다음 주상수 AB에 대해서 다음 등식 성립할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자, 보니까 자, 여기 마이너스고 자, 요 부분이 자, AN 플러스 B 자체가 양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부분이 양수가 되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맞나요? 따라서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루트 자, an 더하기 b의 제곱이 되겠지. 됐지? 그리고 앞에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4n 제곱 플러스 4n 마이너스 1. 요 전체의 극한을 그려주게 되는 거죠. 자, 이걸 구하라고 했죠. 자, 그래서 자, 요 부분을 전개해주면 a제곱 n제곱 더하기 2abn 더하기 b제곱이 되겠지. 자, 따라서 자, a제곱이 4와 같아야 되고요. 자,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올 텐데, 그쵸? 자, an 플러스 b가 양수가 되려면, 자, 여기 수평축 n축에 대해서 1차 직선인데 그 값이 양수가 되려면 요렇게, 자, 음수가, a가 음수가 되어서 이렇게 내려가면 n이 커질수록 이제 음수가 되잖아. 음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 따라서 자, 기울기가 양수가 되겠지. 즉 a가 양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따라서 자, a는 2가 됨을 알 수가 있죠.
됐나요? 따라서 그 수렴값은 자, 2 루트 a분의 자, b 마이너스 b 다시가, 여기 b 다시가 2ab가 돼 있죠. 그리고 a가 2니까 4b. 그래서 4b라고 쓰니까 자, 약분하면 얼마죠? 여기가 4니까 4 이렇게 약분하니까 1 빼기 b가 정답인데 그 값이 3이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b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따라서 a 빼기 b는 2 더하기 2에서 4가 정답이 되겠죠. 자, 다음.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두 실수 AB에 대하여 A와 B의 합을 구해달랍니다. 됐죠? 자, 극한 뒤에 분수식에서 뒤에 n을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뒷부분, 이 부분은 9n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됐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번분수가 될 건데, 아래의 분모는 자, 2 루트 a분의 b 마이너스 b 다시가 되고요. 자, 분자는 자, 2 루트 a분의 2 루트 a 하기 쓰기 전에 이렇게 할까요? 루트 안에 2차항 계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자, a 값이 바로 9가 나옴을 알 수 있죠. a 값이. 따라서 2 루트 a분의 b 마이너스 b 다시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됐죠? 자, 따라서 루트 9는 3이고요. 그 다음에 3분의 6이 되어서 자, 2가 정답이 되겠죠. 자, 2가 바로 수렴값이니까 b가 되겠죠. 따라서 a가 9고요. 자, b가 2가 되니까 합하면 11 정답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요 부분이 우리가 배운 부분인데 그의 역수가 재져 있죠. 따라서 우리가 자, 2 루트 a분의 b 마이너스 b 다시 요 부분의 역수를 재주면 될 것이다. 따라서 자, 요 부분에서 a가 1이고 b가 3이고 a 다시가 1이고 b 다시가 1이죠. 따라서 이렇게 쓸게요. 자, 2 루트 a라고 분의 자, 역수로 b 마이너스 b 다시. 그래서 2 약분하고 나니까 정답은 1 되겠죠. 따라서 선택지 1번 되겠죠. 자, 다음 간단한 거죠. 자, 바로 쓰면 자, 2 루트 a분의 b 마이너스 b 다시 여기가 4가 되니까 약분하면 2가 되겠죠. 따라서 3번 정답 되겠죠. 자, 다음 이제 함수의 극한인데 여기 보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따라서 자, x equal 마이너스 t라고 둘게요. 자, 그렇게 되면 자, 우리가 구하고자 극한은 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무한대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루트 안 x제곱은 t제곱, x자리에 마이너스 t니까 마이너스 3t, 그리고 여기 플러스 x니까 이제 마이너스 t가 되고 t가 어차피 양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따라서 2루트 a분의 b 마이너스 b 다시 해서 마이너스 2분의 3에 수렴하게 되면 알 수 있죠. 선택지 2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다음 x가 무한대로 가죠. 자, 2차 루트 2차 마이너스 루트 2차. 자, 2 루트 a분의 자, b 마이너스 b 다시 하니까 자, 2분의 3에 수렴하죠. 선택지 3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x가 1보다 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정의된 함수 fx가 x제곱 마이너스 1에 대하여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자, 보니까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간대요. 자, 역수가 돼 있고요. 자, 루트의 fx는 자, 루트의 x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자, 마이너스 자, f의 루트 x니까 f의 루트 x는 x 자리에 루트 x를 넣으니까 자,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1 나오죠. 그러니까 억지로 x 마이너스 1이 양수죠. x가 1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루트 안으로 넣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 되니까 요 부분의 역수 결론이니까 2 루트 a분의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역수로 b 마이너스 b 다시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2분의 2 해서 자, 1이 정답이 되겠네. 선택지 3번 정답 되겠죠. 그쵸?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되겠네. 자, 마지막 문제는 조금 문제가 조금 불완전하죠. 자, n이 무한대로 가는데요. 자, 요 부분을 가만히 보면 이렇게 루트 더하기 루트 더하기가 총 10개가 있는 거예요. 자, 루트 안이 1차항이 3n, 6n, 그 다음에 9n 이렇게 해가지고 점점 어디 30n까지 해서 10개 항이 있는 거죠. 문제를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자, 요 부분을 원래 이렇게 써줘야겠죠. 자, 시그마 k equal 1에서 10까지 자, 루트 n제곱 더하기 자, 3kn 자, 이렇게 써줘야겠죠. 됐죠? 이렇게 써줘야만 좀 완벽하겠죠. 됐나요? 자, 어쨌든, 자, 뒤에 마이너스가 있고요. 10n이 있는데, 요 10n을 n 더하기 n 더하기 n을 해서 n 10개의 합으로 표현하고요. 근데 이제 마이너스가 앞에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n을 10개로 쪼갤게요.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n, 여기에 마이너스 n, 점점점, 여기에 마이너스 n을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루트를 씌우면 제곱으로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됐나요? 이런 게 열쌍이 있거든. 됐나요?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자, 따라서 자, 그 값을 a라고 했으니까 수렴값. 자, a라는 값은 자, 요 부분을 우리가 배우는 공식에 의하면 2 루트 A분의 자, B-는 모두 0이죠. B만 쓸게요. 3. 그리고 2루트 1은 모두 통분되어 있으니까 자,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뭐 12 해서 어디까지? 30까지 더해줘야겠죠. 자, 따라서 자, 요 등식의 양변 두 배를 할게요. 왜? 2a를 구해야 되니까. 두 배 하면 자, 2a의 값은 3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어디까지? 30까지 합이 되고요. 자, 여기는 항이 10개고 공차가 3인 등차 수열. 자, 등차 중앙 성질을 이용하면 자, 요렇게 3 더하기 32 몇 쌍이 있다? 5쌍이 있으니까 곱하기 5. 따라서 33에다가 곱하기 5를 하게 되니까 5, 35, 30에서 165가 정답이 될 것입니다.